소요유, 자유롭게 노닐다. 장자는 이 말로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유영하는 삶을 묘사합니다. 그는 거대한 붕새가 하늘을 날며 세상의 경계를 초월하듯 인간도 명예, 권력, 욕망의 굴레를 벗고 마음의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세상 사람들은 부와 지위를 좇지만 장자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얽매는 족쇄라고 경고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정과 자연과의 합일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현대 사회에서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경쟁과 사회적 기대 속에서 자유를 잃곤 합니다. 장자의 소요유는 우리에게 잠시 멈춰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으라고 권합니다. 이는 공자와 맹자의 인과 의, 순자의 예와 법, 노자의 무위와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모두가 결국 참된 자아를 찾고 조화로운 삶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자유의 의미를 공유합니다. 결론적으로 장자의 소요유는 자유로운 삶의 본질을 일깨웁니다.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게 노닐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